자, 뒤에 팔십사 번도 앞에 것과 똑같은 문제지. 이의 x였는데 뭐야? 삼의 x로 돼 있어. 뭐 할 수 있다고? 밑수 교환할 수 있다고요. 그럼 어떻게 돼? 여기 밑에 거를 정리를 해보면은 로그 삼의 x 곱하기 밑이 뭐가 되게? 이가 돼야 되니까 로그 이의 제곱 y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어떻게 돼? 요거 둥둥둥둥 둥둥둥둥 나간다 했지. 그럼 이분의 일의 로그 삼의 x 곱하기 로그 이의 y가 값이 얼마야? 마이너스 이분의 삼. 그럼 찍찍 찍찍 없애면은 로그 삼의 x 곱하기 로그 이의 y가 마이너스 삼. 어, 합하고 곱을 가르쳐 줬잖아요. 로그 이의 y. 어, 조금 눈에 음, 좀 잘 안 보이기는 됐네. 음, 요거 요거 바꿔서 는 얼마? 이. 요렇게 됐지. 그러면 두 근의 합과 곱을, 합과 곱이 주어지면 무조건 이 차 방정식으로 나타내 주자. 그래서 뭐야? T제곱 합이 얼마야? 마이너스 이티 마이너스 삼은 영이다. 그러면은 t 마이너스 삼, t 플러스 일은 영이다. 그럼 t는 삼 또는 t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. 그러면은 어, 지금 보자. 여기서 아까 팔십삼 번에서 a가 일보다 크죠. a가 일보다 크죠. 그러니까 뭐야? 에, 로그가 될 수 있는 거는 로그 이의 삼이 뭐야? 삼이 돼야 되고 로그 아니, 이, 삼? 이의 x 로그 삼의 y가 뭐가 돼야 돼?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겠네. 그러면 x는 뭐야? 이의 삼승, y는 어떻게 돼? 삼의 마이너스 일승, x는 팔, y는 삼분의 일. 그러면은 삼 에이비, 그러면 삼 곱하기 팔 곱하기 삼분의 일, 찍찍찍찍 해서 팔이 되겠네. 역시 똑같은 문제야. 어, 밑변환 공식 곱하기에서는 뭐가 있다? 밑수가 서로 교환될 수 있다. 명심하고 정리할 거는 정리하자.